최인호와 함께하는 한국어, 영어, 그리고 여러 가지 서양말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의 주제는 이겁니다. 라틴어의 네 가지 헐! 한국인의 시각에서 볼 때 너무나 당황스럽고 놀랍고 신기한 라틴어의 네 가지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왜냐고요? 영어의 공부, 영어 공부에 보탬이 될 어떤 힌트를 얻어내기 위해서입니다. 지난 시간에 굴절 얘기를 했어요. 굴절이란 하나의 단어가 모양을 이렇게 저렇게 바꾸는 거라고 했죠. 그 중에서 동사의 굴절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굴절, 영어로 inflection이라고 하는데 어떤 언어는 굴절이 차지하는 역할이 요만큼밖에 안 되고 어떤 언어는 굴절이 차지하는 역할이 이만큼이나 되는 언어가 있습니다. 그런 두 번째 종류의 언어를 굴절어라고 합니다. 굴절이 차지하는 역할이 이만큼, 굴절이 하는 일이 이만큼인 언어. 그런 굴절어의 대표 선수가 라틴어입니다. 그래서 그 라틴어의 동사 굴절을 오늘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동사를 콕 집어서 보여드려야 할 텐데 제가 선택한 단어는 영어 play에 해당하는 ludere라는 단어입니다. 현재 분사형 playing에 해당하는 단어가 ludens입니다. Homo ludens. 어디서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으시죠? 유희적 인간, 노는 인간, 어, 로, 어, homo faber, 노동하는 도구를 만들어내는 그런 인간이 아니고 인간의 본질은 노는 거다. 근데 그 논다는 게 말초적이, 말초적으로 여러 가지 감각적으로 그런 노는 게 아니고 학문과 예술도 어찌 보면 노는 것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죠. 어쨌든 네덜란드의 후이징아라는 사람이 제창한 호모 ludens라는 개념의 그 ludere를 가지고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헐. 여러분이 놀라게 되는 첫 번째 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udere가 어떻게 변화하냐 하면 내가 논다 그러면은 ludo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너가 논다 그러면 ludis가 되고요. 그가, 그녀가, 그것이 논다 그러면 ludit가 되고 우리가 논다 그러면 ludimus가 되고요. 너네들이 논다 그러면 luditis가 되고 그들이 논다 그러면 ludunt가 됩니다. 헐 하셨나요? 동사가 하나의 현재 시제, 한 시제 안에서만 하더라도 자그마치 여섯 개의 굴절 형태를 보여줍니다. 이런데 헐 하지 않으면 도대체 무엇에 헐 합니까? 계속해서 과거 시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 시제 I played에 해당하는 게 lusi입니다. 그 다음 lusisti, lugit, lugimus, Ludistis, 그리고 luderunt. 이렇게 여섯 가지의 형태를 보여줍니다. 현재 시제 여섯 개, 과거 시제 여섯 개. 아, 이걸 어떻게 다 하나? 첫 번째 헐인데요. 이게 라틴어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알프스 산맥을 넘어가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독일어도 그와 같은 비슷한 여섯 가지 형태를 보여줍니다. 자, 볼까요? 독일어는 내가 논다 그러면 spielen 이라는 동사를 쓰는데요. 내가 논다 그러면 spiele라고 합니다. 그 다음 너가 논다 그러면 spielst. 그가 그녀가 아이고 그가 그녀가 그것이 논다 그러면 spielt. 그리고 우리들이 논다 그러면 spielen, 너네들이 논다 그러면 spielt, 그들이 논다 그러면 spielen 이렇게 되는데요. 이거 외우실 필요 없죠. 그냥 구경만 하세요. 자, 알프스 산맥을 넘어오면서 그래도 조금 simplify 됩니다. 여기를 보면은 스펠링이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독일어가 되면서 여기 보시면 spielen, spielen 스펠링이 똑같고요. 여기 spielt, spielt 똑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겹치는 식으로 단순화되는 경향이 조금씩 조금씩 강해지다가 영어가 되면서 영어의 특징을 이제 우리가 언급할 수 있게 되었네요. 영어의 특징이 보이게 되었네요. 영어는 어, 굴절이라고 말하기에 민망한 수준이 됩니다. 영어는 뭡니까? 전부 play, play, play니까 뭘 이게 굴절이라고 말할 수도 없죠. 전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굴절 안 합니다. 그 안 하다가 그래도 우리가 라틴어의, 영어가 라틴어의 후손인데 요거는 이렇게 흔적을 남겨두자 해서 plays. 여러분들이 처음 영어를 배울 때 짜증스럽게 생각했던 삼인칭 단수 현재 변화가 사실은 굉장히 고마운 일이죠. 만약에 라틴어가 지금 국제어, 세계어라면 우리는 정말 공부하느라 미쳐버릴 지경이 될 겁니다. 다행히 영어가 국제어, 세계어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공부 안 하고 이것만 신경 쓰면 되고요. 과거 시제는 더 말할 나위가 없죠. 과거는 아예 굴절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되는 굴절밖에 없죠. 나머지는 일 인칭이건 이 인칭이건 삼 인칭이건 복수건 단수건 다 played니까 얼마나 고맙습니까? 여섯 가지가 다 다른 형태와 정말 거의 굴절이 없는 형태인 영어 비교하면서 첫 번째 헐을 느끼셨습니다. 느끼셨죠? 느끼셔야 됩니다. 헐. 자, 두 번째. 두 번째 헐은 뭐가 그렇게 놀랄 만한 일일까요? 자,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봤으니까 이제 미래 시제를 봐야 되죠? I will play에 해당하는 겁니다. Ludam, ludes, ludet, ludemus, Ludetis, ludent. 이렇게 하면은 여섯 개의 will play가 표현됩니다. 방금 제가 뭐라고 했죠? will play라고 했습니다. will play. 미래죠. 미래 시간을 나타냅니다. 아직도 헐 안 되셨어요? 두 단어로 영어에서 표현하던 것을 해야 하는 것을 라틴어는 한 단어로 다 표현했다. 이게 헐입니다. 다시 말하면 라틴어에서 시간을 나타내는 조동사 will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단어로 분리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단어 하나의 굴절로 미래 시제를 표현했습니다. 정말 미래 시제라고 불릴만 하죠. 한 단어가 모양을 바꾸는 미래, 단어의 모양 자체로 미래임을 나타냅니다. 이거는 단어의 모양 자체로 미래를 나타내지 못합니다. will과 합쳐져서 미래의 뜻을 나타냅니다. 하나만 더 보여줄게요. 과거 완료 시제, 라틴어 문법 용어로 pluperfect라고 하는 건데 대과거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나타냅니까? had pp, had played로 나타내는 그것을 라틴어에서는 이렇게 luseram, luseras, luserat, luzeramus, luzeratis, luserant 이렇게 여섯 개로 나타냅니다. 어쨌건 간에 공통된 게 뭐죠? 이 경우와 이 경우가 공통된 게 이런 특별한 auxiliary 조동사를, 이런 특별한 modal, 조동사의 다른 이름인데요. 이런 서법 조동사, 법 조동사나 이런 어, 시간을 나타내는 auxiliary라는 추가 단어의 투입 없이 동일한 한 단어의 굴절, 모양 변화만으로 시간을 나타내는 그런 언어가 라틴어인 겁니다. 정말 굴절이 하는 일이 많죠. 이렇게 동사를 조합해야 되는 일들을 굴절 하나로 다 해치우고 있다. 이게 두 번째 헐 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헐까지만 다룰 거예요. 네 번째 헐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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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쯤에 아마 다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세 개의 헐만 일단 네 개의 헐이 있다라고 소개해드리고 설명하는 것은 세 번째 헐까지만 하겠습니다. 다 이유가 있거든요. 자, 세 번째 헐. Ludor 이렇게 쓰면은 이게 뭔가 싶을 겁니다. 놀라운 헐이 있습니다. 수동태입니다. I am played. 내가 농락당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I am played로 두 단어로 수동태를 나타내는, 수동태를 만드는 am이라는 auxiliary를 썼거든요. 그렇게 해서 두 단어로 나타내는 것, 즉 수동태조차도 한 단어의 굴절로 다 표현해내는 것이 라틴어다, 이런 얘기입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굴절로 다 하던 것을 여러 가지 조동사들을 탄생시켜서 그 조동사들을 잘 섞어서 표현하는 모듈화된 언어가 영어다라는 거죠. 그게 영어의 특징이라는 거죠. 영어의 특징을 잘 보기 위해서 라틴어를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굴절에 하던 일들을 조동사들이 나누어 맡는다. 그게 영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뒤에 볼 필요도 없는데 사실은. 자, 그 ludo르면 luderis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luditur, ludimur, ludimini, 그리고 어, luduntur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I am played, you are played, he, she, it is played. 또 뭡니까? We are played, you are played, they are played가 이렇게 한 단어의 굴절로 표현됩니다. 그럼 하나만 더 해볼까요? 하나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오늘 세 번째 헐의 두 번째 굴절 형태를 보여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ludar 이렇게 제가 써요. 이게 뭐냐? 이거는 뭐냐 하면요, 미래임과 동시에, 시간을 나타냄과 동시에 수동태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로 따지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will be played 이렇게 세 단어를 써야만 표현이 되는 바로 그것을 라틴어는 시간도 태도 굴절로 나타내니까 여전히 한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헐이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는 luderis인데 여기는 luderis 해서 스펠링은 똑같아요. 물론 이제 그 액센트 표시나 이런 건 지금 제가 다 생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ludetur, ludemur, ludemini, 그리고 ludentur. 이렇게 해서 will be, I will played, you will be played, he, she, it will be played, we will be played, you will be played, they will be played가 다 표현되는 것. 라틴어는 굴절로 다 했고 영어는 굴절이 하던 역할을 싹 없애고 다른 조동사들이 출현해서 그 역할을 나누어 맡는 언어다. 따라서 우리는 영어 학습에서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조동사들을 조립하는 방법을 잘 알아야지 영어를 잘하게 되겠구나 라는 걸 얻어가시면 되는 겁니다.